현대인들이 아침마다 즐겨 마시는 커피. 이 커피에 발암 물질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고소한 커피부터 산미가 느껴지는 커피 등 종류도 다양합니다. 그만큼 다양한 발암 물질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정말 커피는 우리 몸에 마냥 안 좋기만 할까요? 아는 만큼 보인다라는 말처럼 건강도 아는 만큼 챙길 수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커피에 대한 진실과 그에 따라 우리 몸의 면역력을 살리고 지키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혼자 보지 마시고 소중한 사람들의 건강을 위해서라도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그 전에 구독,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아침을 시작하면서 가장 먼저 뭐부터 마시나요? 물 한 잔 많이 하시죠. 물 다음으로 마시는 음료가 바로 오늘의 주제인 커피입니다. 그 중에서도 믹스 커피는 달달한 느낌과 봉지를 쉽게 뜯어 만들 수 있어 특히 업무에 집중하는 직장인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믹스 커피만의 특유의 향과 단맛에 한번 빠지게 되면 쉽게 빠져나오기 힘들어 하루에도 습관적으로 몇 잔씩 마시는 분들도 있을 정도입니다. 이렇게 많은 이들이 즐겨 마시는데도 커피에 대한 시선은 마냥 곱지만은 않습니다. 커피 안에 들어있는 불포화 지방산 성분이 신체를 악화시키고 장기적으로 여러 문제를 일으킨다는 의견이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도 그런 사례가 나오고 있긴 하지만 이는 꼭 믹스 커피만의 문제라기보다는 생활습관, 식습관, 환경적 요인이 복합적으로 얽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사람마다 체질이 다르고 면역력과 건강 상태, 나이가 다 다르기에 무조건적으로 좋다, 안 좋다 나누기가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분은 라면만 평생 먹어도 건강하고 어떤 분은 몸에 좋다는 것을 다 먹어도 건강이 나빠지는 경우가 있듯이 말입니다. 그렇게 이번 시간에는 믹스 커피의 효능을 보는 긍정적인 시각과 부정적인 시각을 놓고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믹스 커피를 마실 때 포장지로 저어서 먹으면 환경 호르몬이 나와서 굉장히 몸에 안 좋은 발암물질이 나온다고 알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사실이 아닙니다. 믹스 커피 포장지의 인쇄층은 포장의 겉면이 아닌 페트 필름 안쪽에 있기 때문에 믹스 커피 포장지로 커피를 저어 마시더라도 잉크 성분이 녹아 나올 수 없습니다. 또한 믹스 커피 스틱의 필름을 구성하는 폴리에틸렌과 페트, 알루미늄 포일의 녹는 점은 물에 끓는 점인 100도보다 더 높은 120도 이상이므로 믹스 커피 스틱은 뜨거운 물에 녹지 않습니다. 다만 보관 시 환경에 따라 스틱 겉면에 먼지 등의 이물질이 묻을 수 있기 때문에 위생상 포장지보다는 티스푼 등을 활용하여 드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그럼 믹스 커피의 단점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믹스 커피 단점 첫 번째는 바로 열량이 상대적으로 높다는 것입니다. 보통 아메리카노는 열량이 5에서 10 정도의 저칼로리라 자주 마셔도 살이 찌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믹스 커피는 50에서 80칼로리의 열량을 보유하고 있어 자주 마실 경우에는 비만을 유발할 수 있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믹스 커피 단점 두 번째는 바로 카페인이 높다는 것입니다. 믹스 커피의 카페인은 한 봉지에 40에서 70m 정도 들어 있습니다. 이는 일일 카페인 최대 섭취 권고량인 400m의 약 20% 정도에 해당하는 양이며 두 잔만 마셔도 거의 절반 가까이 카페인이 채워지게 됩니다. 평소 먹는 음식이나 차에도 기본적인 카페인이 들어있으니 믹스커피를 자주 마시면 카페인 최대 권고량이 순식간에 훌쩍 뛰어넘게 됩니다. 믹스커피 단점 세 번째는 바로 당뇨를 유발한다는 것입니다. 믹스커피에 들어있는 설탕은 정제당이며 그 흡수 속도마저 정말 빠릅니다. 믹스커피를 마신 후 만족감을 느끼는 것은 그만큼 흡수율이 빠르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로 인해 소화되는 과정을 거치지 않고 곧바로 혈액에 들어가게 됩니다. 따라서 심혈관에 매우 좋지 않고 많이 마시면 자칫 당뇨에 걸릴 수가 있습니다. 믹스커피 단점 네 번째는 바로 불안 증세를 유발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꼭 믹스커피만의 문제라고 볼 수는 없지만 카페인 함유량이 무척 높음으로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불면증은 물론이고 불안 증세를 띠게 될 수 있습니다. 가슴이 두근거려 잠이 오지 않고 수면의 질과 양이 부족하게 되어 만성 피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믹스커피 단점 다섯 번째는 바로 골밀도를 감소시킨다는 것입니다. 나이가 드신 분들에게 있어서 골밀도가 떨어지는 것은 건강에 있어 정말 치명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믹스커피를 마시게 되면 골밀도 향상을 돕는 칼슘의 흡수에 방해가 되어 골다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생각보다 많은 단점이 있지만 그럼에도 믹스커피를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인식도 있습니다. 물론 많은 양은 절대 권장하고 있지 않으니 하루 한 잔 정도는 오히려 장점이 된다고 합니다. 그럼 그 효능과 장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믹스커피의 장점 첫 번째는 바로 프리 식물성 지방이라는 것입니다. 불포화 지방산은 신체에 해로운 영향을 미치고 많이 먹을 경우 하나도 몸에 이로운 영향이 없습니다. 그러나 믹스커피에 들어있는 프림은 식물성으로 포화지방산 함량이 90% 달한다고 합니다. 식물성 프리미 코코넛 오일은 저탄고지 식품으로도 인기가 높습니다. 또한 라우르산 성분이 변비를 예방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믹스커피 장점 두 번째는 바로 콜레스테롤의 대부분은 자연적으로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흔히 우리가 식사를 하면서 섭취하는 콜레스테롤은 약 20% 차지하고 나머지 80% 정도는 필요한 만큼 신체에서 발생됩니다. 그렇기에 단순히 커피 한 잔 정도는 이 수치를 올리는데 영향이 미미하다는 것입니다. 믹스커피 장점 세 번째는 바로 치매를 예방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믹스커피에만 해당하는 것은 아니지만 커피는 일반적으로 치매 예방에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믹스커피 장점 네 번째는 바로 노화를 늦추고 우울증을 예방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커피든 너무 많이 마시면 정신적으로나 신체적으로도 좋지 않습니다. 하지만 믹스커피 한 잔 정도는 오히려 기분을 좋게 만들어 우울증을 미연에 방지하고 항산화물질이 노화를 늦춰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물론 이는 마찬가지로 믹스커피만 해당되는 사항은 아닙니다. 믹스커피 장점 다섯 번째는 바로 각성 효과와 집중력을 향상시킨다는 것입니다. 업무를 오래 지속하다 보면 집중력도 떨어지고 당과 휴식이 필요해지기 마련입니다. 믹스커피는 정제당으로 당을 채워주어 집중력과 각성 효과에 도움을 줍니다. 결론적으로 저도 믹스커피를 좋아하여 하루에 한 잔 정도는 마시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쩔 때는 두 잔 이상도 마시게 되는데요.
그런 날에는 간혹 가슴이 약간 더 두근거리거나 속이 메스꺼운 기분이 들 때도 있었습니다. 물론 평소에 마시는 한 잔 정도로 몸이 나빠지는 증상은 없었습니다. 믹스커피 한 잔 정도 하루에 마신다고 몸이 나빠졌다면 아마 지금까지 사랑을 받지는 못했을 겁니다. 특히 요즘 제로 슈가라이더와 같은 저칼로리 음료나 기타 영양에 있어서 신경을 쓰고 있는 요즘인데도 국민 커피로 사랑받고 있으니 말입니다. 분명 장점과 그에 따른 효능이 있는 것은 맞지만 그렇다고 많이 마시게 되면 부작용이 따르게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평소에 건강이 안 좋으신 분들이라면 차라리 아메리카노나 블랙커피를 추천드립니다. 혹은 믹스 커피에도 종류가 다양하니 내용물을 비교하시면서 기호에 맞는 것을 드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제일 중요한 건 무엇이든지 절제라고 생각합니다. 뭐든지 과하면 좋지 않으니 평소 다른 식습관에 있어서도 유익한 건강 정보를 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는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사람들에게도 전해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함께해요.